안녕하세요 여러분, 츄르예요. 오늘은 스토어팜에서 이유경님께서 구매해주신 삼만 원 세 배랜박 구만 원어치 구성 영상을 들고 왔는데요. 먼저 wrapping지부터 소개시켜드릴게요. 토이랜드 wrapping지 양면 오십 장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장미꽃 단면 오십 장 들어가요. 그 다음에 인스를 소개시켜드릴게요. 피크닉 빅인스 한 세트, 복숭아 냐로 인스 한 세트, 화이트 윈터 포짝 인스 한 세트, 스윗드림 인스 한 세트, 사과토금 인스 한 세트, 한복 루비어 원피스 인스 한 세트, 초코프렌즈 밤하늘 인스 한 세트, 스윗드림 스카이블루 인스 한 세트, 생활한복 핑크 인스 한 세트, 황녀 에메랄드 인스 한 세트, 데일리룩 소년 블랙 인스 한 세트, 마이메리 브라운 인스 한 세트, 겨울연가 핑크 인스 한 세트, 베이커리 소녀 브라운 인스 한 세트, 인스는 이렇게 들어가고요. 떡메를 소개시켜드릴게요. 공금토끼 떡메 한 권, 빵숑 블록놀이 떡메 한 권, 포실공 자동차놀이 떡메 한 권, 댕댕용사 떡메 한 권, 빵숑 러브스카이 떡메 한 권, 냐냥 별자리 창문 떡메 한 권, 뚱카롱 떡메 한 권, 모찌 키링 떡메 한 권, 월이님 출처 보드 체크리스트 떡메 한 권, 모찌 딸기 푸딩 케이크 떡메 한 권, 딸기 디저트 떡메 한 권, 딸기 디저트 찐양 떡메 한 권, 마카롱 문구 떡메 한 권, 아! 이거 목욕하는 문구 떡메 한 권, 마카롱 문구 떡메 한 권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는 도무송을 소개시켜드릴게요.
핑크 피크닉 원형 도무송, 블루 피크닉 원형 도무송, 여운형 우주복 C형 도무송, 핑크토끼 달침대 C형 도무송, 딸기래빗 C형 도무송, 쿠리미 C형 도무송, 토실곰 자동차놀이 C형 도무송, 핑크토끼 주방놀이 C형 도무송, 댕댕용사 C형 도무송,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장난감 나라 마감용 한 세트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유경님께서 구매해주신 삼만 원 세배랜박 구만 원어치 구성 영상은 끝이 났고요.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설명창에 츄르잡화점 스토어팜 링크나 카톡 옵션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요. 그거 타고 들어오셔서 구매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